Kyoungmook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같이 해야 되는데 같이 할 수 없는 분들이 세 분 계십니다. 남영숙 권사님, 남영금 장로님, 이선당 권사님. 부탁을 좀 드렸거든요. 주일날 좀 모시고 와주실 수 있을까요? 알겠다고 가시더니 전화가 왔습니다. 눈이 와서 도저히 모시고 내려오면 오후에 못 모셔다 드릴 것 같아서 그냥 왔다가 얼굴만 뵈고 내려갑니다. 알겠다고. 다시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 차가 미끄러져서요. 못 움직이겠어요. 그럼 놓고 이제 도움의 손길을 요청하고 있다가 아, 살살 내려가 보겠습니다. 잠시 후에 전화가 왔는데 도랑에 차가 콕 처박혔다고. <laughs> 그래서 아마 오늘 지금 예배 시간에 이선당 권사님과 같이 아마 예배를 드리고 계실 것 같습니다. 다치시지는 않으셨고요. 좀 놀라신 것 같긴 하지만 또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함께하심이 이선당 권사님과 우리 권사님 장로님 함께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이라는 제목으로 나눕니다. 한국의 교회 공동체가 시작되고 성장한 역사는 우리나라의 변화와 일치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그 누구보다 빛난 인물들이 바로 여성이었습니다. 여성들의 리더십이 한국교회의 성장을 이끌어내고 그리고 그 역할을 온전히 수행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마리아의 찬가입니다. 수태고지를 받은 후 기쁨의 감사의 노래를 했던 마리아인 것입니다. 마리아의 삶과 한국교회 여신도의 헌신을 보며 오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대와 갈릴리 교회에 우리에게 던져주시는 숙제가 있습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갈릴리 성도님들에게는 특별한 헌신으로, 그리고 다짐하는 여신도분들에게는 약할 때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주님의 인도하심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초기 한국교회와 그리고 여성, 그리고 마리아의 순종에 대해서 보도록 합니다. 이 시기는 가장 큰 사회적 특징이 과거 질서의 붕괴입니다. 과거의 질서가 무너집니다. 과거의 체제가 무너지고 국가와 사회적으로 공백이 생기게 됩니다. 바로 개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시기 한국교회는 아직 구체적으로 모형을 드러내지를 못합니다. 마치 오늘 마리아가 이스라엘 사회 속에서 천사 가브리엘을 통해 수태고지를 받고 난 후 혼돈이 온 것과 동일합니다.
혼돈은 한국 사회에서 가장 먼저 움직인 이들이 바로 그 시대의 여성들이었습니다. 메리 스크랜턴 선교사가 천팔백팔십오 년 이화학당을 통해서 최초의 여성 주일학교 학교 운동을 설립하게 됩니다. 물론 사회적으로는 문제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여자가 무슨 교육을 받냐, 이러한 모습이 우리 사회의 통행적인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교육을 통해서 여성들은 많은 전도의 기초를 마련하게 됩니다. 당시 여성 주일학교에서 교육을 받은 여성들을 전도부인이라고 부릅니다. 그들은 봉사하고 구제하고 복음을 전파하게 됩니다. 이들은 성경에 대한 전문 지식 그리고 복음 전파에 대한 강한 의지를 가지고 민족을 사랑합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 인내하고 사랑하며 복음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초기 선교사들은 이들을 바이블 우먼이라고 불렀습니다. 성경을 담당하는 여성, 그리고 전도하는 여성을 세운 것입니다. 또한 외국인 선교사들이 당시 사회적 약자인 여성들에게 접근하는 것은 더더욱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복음의 다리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죠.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남녀 칠세 부동석 못을 박아놨죠. 더욱이 외국 사람이 우리나라 여인에게 말을 건다라는 건 더욱더 있어서는 안 될 그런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전도부인들은 편하게 쉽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가정으로 들어가 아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빨래터에서 시장에서 그렇게 쪽복음서를 들고 복음을 전합니다. 하지만 이들이 그렇게 쉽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과거 우리나라에겐 천주인이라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천주교를 다니고 그곳에서 세례명을 받으면 나라의 왕을 저버린 것, <clears throat> 나라의 왕을 저버렸다라는 이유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처단했었던 과거의 뼈아픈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을 기억하고 있지만 그 두려움을 밀어버리고 그 두려움을 저버리고 이 나라의 여인들은 순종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회 경제적으로 가장 열악하고 가장 낮은 지위에 있던 여성이 리더로 부상하게 된 것입니다. 전도부인이란 이 단어는 한마디로 약함의 강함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또한 이 땅의 많은 영혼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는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짧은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의 영상입니다. 전도부인의 영상에 관련, 네, 관련 영상인데요. 우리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보아도 한복을 입은 저분들이 저렇게 모여 앉아서 무언가를 한다라는 게 어색한 네, 이미지가 있습니다. 오늘 마리아도 동일합니다. 당시 결혼을 앞둔 여인이 임신을 했다라는 것, 그것만으로도 지역에서 추방을 당하고 죽음을 당할 수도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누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순종하겠다라는 것이죠. 그 순종은 절대적인 순종이었으며 끝을 헤아릴 수 없는 무한의 순종이었습니다. 이 순종의 결과 남자를 알지 못하는 마리아의 배가 불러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에게 순종해야 은혜와 축복을 받는다는 것 우리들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순, 말씀에 순종할 때 따라오는 희생과 헌신, 그리고 고독과 외로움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때로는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순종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나를 따라오려거든 모든 것을 버려라 라고 부자 청년에게 이야기하죠. 하지만 부자 청년은 순종하지 못합니다. 버림의, 버림의 수고를, 버림의 순종을 감당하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들도 신앙에서 주변에 그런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버림의 순종을 하지 못하고 그 버리는 고통을 감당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마리아와 이 땅의 여인들은 순종함으로 버림의 고통을 이겨내고 주님을 따르게 됩니다. 그 결과 전도 부인은 가난과 어둠 속에 갇혀있는 여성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게 되었습니다.
노인의 첩으로 사는 여인에게 자유를 허락하였고 남편에 의해 버림받아 자살하려는 여인을 구하기도 합니다. 전도부인의 사역은 전도뿐만이 아니라 교사였고 또한 심방대원이었습니다. 가정 안의 문제와 어려움으로 교회를 떠났던 이들, 그들을 다시 교회 안으로 인도하며 교회의 큰 기둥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갈릴리 성도 여러분들, 특별히 오늘 헌신하는 여신도분들 모두 포기하는 버림의 고통을 각오하며 지금까지 참 헌신을 해주셨습니다. 그 결과 우리 갈릴리 교회 한국교회는 그런 헌신 속에서 견디어 왔고 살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여러분들을 보시고 한국교회에 부어주신 은혜와 같이 우리 갈릴리 교회에도 충만한 역사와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한국교회 중기입니다. 한국교회 중기는 해방과 전쟁, 산업화 시기, 이 사회가 그렇게 급변한 시기였으며 한국교회 여성과 마리아의 지혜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시기는 광복과 국가의 모습이 형성되어가는 시기였습니다. 또한 정치와 사회 갈등, 전쟁이 거쳐가며 남북의 분단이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나라는 근대화를 위한 산업화, 도시화가 이루어졌고 동시에 민주화 운동으로 사회적 혼돈과 새로운 질서가 형성되는 격동의 시기였습니다. 당시 교회적으로 보면 본격적으로 교회의 제도화와 교단화가 정립되어 갈 시기였습니다. 바로 이런 사회적 배경과 교회의 체계화를 기반으로 새로운 섬김의 리더십이 부상합니다. 바로 여인들의 엄청난 에너지를 분출하며 군, 병원, 양로원, 고아원 등 선교를 위해 자발적으로 희생하고 헌신합니다. 경제적으로 또한 아낌없이 하나님께 내려놓는 사건들이 많이 벌어집니다. 이제 산업화와 도시화가 진행되면서 교회는 부흥의 물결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회적 격동 속에서 교회는 사람들에게 신앙적이며 복음에 관한 실생활의 문제들을 해결해주는 유일한 대안이 되어줍니다. 마치 교회가 가정과도 같았고 교회가 병원과도 같았으며 교회가 때로는 학교 같은 역할도 감당하게 됩니다. 모두가 바삐 살아가는 사회 속에서 공동체적 기능을 수행하는 유일한 곳이 바로 교회였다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 당시의 어머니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자녀들의 신앙에 큰 노력을 기울입니다. 다음 세대는 더욱 믿음이 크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선교사로서의 자녀를 서원하기도 하였습니다. 각 교회들마다 주일학교의 부흥이 활활 타오르던 시기였습니다. 그렇게 이 나라는 축복의 나라가 되어갑니다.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여인들과 그들의 손을 잡고 나오는 자녀들, 그렇게 믿음의 가정들이 만들어가게 되었고 하나님은 이 대한민국을 복의 나라로 세우셨습니다. 우리의 어머니들은 자녀의 신앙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너무나 잘, 잘 알았으며 오늘 마리아 또한 그 동일한 지혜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누가복음 일 장 오십육 절 하반절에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리아가 수태고지를 받은 후 언니인 엘리사벳에게 가 함께 삼 개월의 시간을 보냅니다. 엘리사벳은 선지자 사가랴의 아내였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언니와의 신령한 교제 생활을 가지, 가졌던 것입니다. 어머니로서 가장 지혜로운 총명한 선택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리아는 은혜의 자리로 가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선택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임신을 알게 되면 몸을 관리하고 자녀를 위해, 태아를 위해 책을 보고 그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태교를 합니다. 하지만 오늘 마리아는 제사장 가정으로 향해 예배와 헌신을 선택한 것입니다. 마리아의 선택은 그 자녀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있기 원하는 어미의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알고 살아가길 원하는 믿음의 부모이자 하나님의 자녀, 그 모습이 바로 마리아의 모습이었습니다. 그것이 믿음의 지혜입니다. 전쟁과 산업 그리고 민주화 도시와 사회는 점점 빠르게 변해 갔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의 부모들은, 우리의 부모님들은 열심히 살아가셨습니다. 자녀들을 양육하고 나라를 일으켜 세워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격동의 시기에 여신도들의 선택은 자녀들의 신앙교육이었습니다. 교회 안에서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기 위해 자녀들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그 지혜가 지금 시대에, 지금 세대의 신앙으로 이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물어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에, 여러분들의 영혼에 우리의 자녀들을 지금 다 잘 있습니까? 불편한 이야기일 수 있지만 들어주셔야 합니다. 자녀들의 신앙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부모가 아니면 자녀들의 신앙을 목숨과 같이 안타까워하는 이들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언젠가 오겠지 하며 간과하지 마시고 기도로 신앙의 지혜를 구하기를 원합니다. 신앙의 지혜를 구하고 승리하는 믿음의 여신도, 믿음의 갈릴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후기 한국교회, 지금을 이야기합니다. 지금의 한국교회의 문제를 마리아를 통해서 해답을 찾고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여신도분들에게 숙제를 던지려고 합니다. 현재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사회의 모든 조직들이 지역화에서 세계화로 변해갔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변화되어 가고, 그리고 사회 기본 자원은 지식정보 중심으로 그렇게 재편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계화 정보화 사회 디지털 체계 가운데 과거와는 질적으로 다른 사회적 변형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러한 요구에 충족하려면 시대적 요구에 부합하는 교회 안의 변화도 우리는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디지털 시대의 변환으로, 전환으로 세대 간의 불화가 시작됩니다. 소통이 어려워지고 관계 전도에서 코로나를 통해 비대면 전도 현상으로 세상은 바뀌어 갑니다. 인터넷 환경의 부상으로 교회는 새로운 예배 형태를 요구되며 우리는 실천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여신도에게 요구하는 것, 공감의 리더십입니다. 미국의 작가 데니얼 핑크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공감이란 상대방 입장에 설 수 있는 고도의 상호작용 능력이다. 고도의 상호작용 능력이 바로 공감이다라는 것입니다. 공감은 쉽지 않습니다. 노력하지 않으면 네, 공감할 수 없을 때가 많이 있죠. 우리는 늘 가리키려 하고 늘 알려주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은 공감이라는 것입니다. 정보와 디지털 사회 속에서 여성의 섬세함과 예민함, 그들의 감성적 능력에 바로 위로가 이 시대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돌봄과 공감의 문화가 요구되는 사회, 교회의 요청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인간관계의 축소와 인간관계의 세계화가 함께 진행됩니다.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나는 소외시킵니다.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얻게 됩니다. 아주 이상한 세계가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no, yes로 나를 표현합니다. 내 감정을 드러내기보단 의견을 이야기하고 그곳에서 관계를 잘라버립니다. 온라인상으로 마음을 나누고 만남을 통해 어루만지며 자칫 강팍해질 수 있는 시대에 사랑의 전도부인이 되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방법을 마리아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누가복음 이 장 구 절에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지키어 생각하니라 라고 고백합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목동들이 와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고 우리가 큰 빛을 보고 큰 별을 보고 쫓아왔으며 그런 이야기들을 마리아에게 했던 것입니다. 마리아가 누굽니까? 어머니죠. 어머니는 자녀의 이야기를 잘 듣습니다. 잘 들으며 마음에 새깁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학교에서 선생님에게 야단을 맞고 옵니다. 입으로는 이야기하죠. 그래, 다음엔 그러지 마. 선생님이 너를 가리키려고 그렇게 이야기하셨을 거야. 라고 하지만 부모의 마음에, 특히 어머니의 마음에는 그 선생님의 이름 석자를 새겨놓습니다. 저 멀리서라도 돌이라도 던지고 싶은 마음, 평생을 기억하고 가는 그 마음이 우리 어머님들의 마음이죠. 하지만 오늘 마리아가 기억했다는 건 그런 미움의 마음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라나는 예수님, 어떻게 무엇을 해야 되는지 마리아는 듣게 됩니다. 기쁜 마음도 있지만 또 한편으론 십자가를 지어야 되기에 슬픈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마리아는 목자들의 말을 마음에 새깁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마리아는 마음에 새기게 됩니다. 감사도 있지만 기쁨도 있지만 순종의 결과 다가오게 되는 예수님의 고난에 슬퍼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감정의 어머니가 바로 마리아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감정, 하나님의 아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계획에 대한 감정, 어머니로서의 감정. 마리아는 이 감정으로 기도하며 예배하며 신앙으로 살아갔던 것입니다. 세상이 변해가고 감정이 메말라가는 이때 우리에게 원하는 것, 디지털이라는 새로운 세상, 그 세상의 도피가 되고 회피가 되기도 합니다. 이때 위로와 기쁨을 나누는 감정의 리더십, 우리 어머니의 손길과 같은 감정을 나누는 교회가 지금 이 시대에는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 땅에 보내주신 자녀들을 보며 기뻐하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하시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그 자녀의 잘못된 신앙을 보며 슬퍼하실 줄 알아야 합니다. 안타까워 눈물을 흘릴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감정의 여신도이자 어머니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감정의 갈릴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루아침에 변화가 되기는 어렵겠죠. 우리 엄마가 왜 이러지? 우리 아버지가 왜 이러지? <laughs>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노력해야 합니다. 지금의 시대가 주님과 멀어질 수 있고 다음 세대에게 믿음의 유산이 온전히 전달되지 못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노력해야 합니다. 사람과의 대화보다는 문자의 대화가 이 시대의 편함을 선택합니다. 한자리에 모여 서로 느끼는 사람과의 친근함, 온기가 아닌 모니터를 바라보면서 하나 되는 세대입니다. 메말라가는 시대에 눈물과 기쁨의 감정을 나누어주는 여신도의 헌신이 절실할 때입니다. 교회가 함께 웃고 함께 눈물을 흘리며 바로 기도할 때가 지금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하나의 내용으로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한국교회의 시작은 이 사회가 살아남기 위해 힘쓸 때, 그때 태동하게 됩니다. 나라를 빼앗기고 살아남아야 할 그때 교회도 살아남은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마리아 또한 처녀의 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며 살아남기 위한 시간을 보냅니다. 오직 출애굽에만 온 힘을 썼던 구약의 이스라엘과 동일한 시기였습니다. 이후 <clears throat> 이 사회와 교회는 광야의 시간을 보냅니다. 열심히 일했습니다. 나라를 세워야 했기에, 가정을 세워야 했기에, 교회를 세워야 했기에 열심히 전하고 열심히 예배드렸습니다. 부흥회, 기도회, 지역의 교회들마다 돌아다니며 은혜를 나눴고 은혜를 자, 은혜의 자리를 사모하며 신앙의 열정적인 광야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이 사회는 지금과 같은 안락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세계가 한국을 주목하고 교회도 안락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안정적인 체제 속에서 신앙의 자유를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다가온 코로나가 우리의 현실을 보게 해줍니다. 온라인이라는 편안함 속에서 안전이라는 방패를 앞세워 사단은 우리의 영혼을 교회와 멀어지게 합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에 입성한 후 나태해진 영의 모습, 그것이 바로 지금 이 시대의 우리의 영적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지금의 상황을 이해해야 하고 당연한 시대적 상황으로 인지해버리고 맙니다. 그럴 수 있지, 그럴 수밖에 없지라는 상황 말입니다. 그 결과 우리는 사단에게 넘어지게 됩니다. 그때 우리가 보아야 하는 것이 마리아의 모습입니다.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또한 연약한 마음을 생각하고 눈물 흘리는 마음입니다. 한 영혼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 마음이 때로는 위로의 모습으로 사용되고 때로는 흔들리는 신앙을 잡아주기도 합니다. 지금의 시대가 조금씩 잃어버리는 것 바로 감정입니다. 그리고 감정의 표현입니다. 무엇보다 신앙의 감정이 우리 안에 표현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갈릴리 모든 성도님들, 특별히 여신도주의로 헌신하는 여신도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내 영혼의 구원에 대한 기쁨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신앙의 기쁨이 메마르지 않기를 원합니다. 한 영혼을 사랑하며 안타까워하는 마음이 눈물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이웃, 우리의 가족이 교회와 멀어지고 하나님과 멀어진다면 우리의 영은 눈물 흘려 기도해야 할 때인 것입니다. 강팍한 마음에 사단의 궤계에 넘어지는 영혼들을 찾아가 위로하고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성령의 사랑으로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메마르지 않고 늘 촉촉한 영혼으로 사랑하고 위로하는 우리 여신도 갈릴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보시고 주목해 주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 가지고 나누었습니다. 우리 안에 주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시대를 벗어나아가며 변화되는 시대 가운데 교회가 살아왔었던 그 모습, 그리고 지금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숙제를 감당하며 한 영혼에 대한 사랑과 그 한 영혼에 대한 아버지 갈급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잠시 기도의 시간 갖고자 합니다. 주님, 내 감정이 메말라 있지는 않습니까? 교회에 나와 있지만, 말씀 안에 찬양과 기도 가운데 있지만 내 마음이 말라져 가지는 않습니까? 주님, 내 마음에 촉촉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한 영혼을 향해 바라보며 눈물을 흘릴 수 있으며 내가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것에 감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 마음 가지고 주여 한번 외치시고요. 기도하시겠습니다.